아, 드디어 여정의 오분의 일인 전라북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남원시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지금 가기 전에 캠핑장이 있다 해가지고 여기서 일 박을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내일은 오전부터 비가 온다 했으니까 음, 캠핑장에서 비를 피해야 될 것 같아. 달리 힘들어. 가자. 가자 가자 가자. 달리 그래도 와, 진짜 잘 걷는다. 이틀 쉬면서 몸보신 좀 했나? 했지? 대답이 없으니까 내가 대답을 해줘야겠군. 하염없이 걷고 있네. 왜? 아, 들고 바짝 당겨줄까? 그렇지나? 알겠어. 알겠어. 차가 오는 소리가 들린다. 피해라. 피해! 달리. 아, 땀난다. 오늘 칠월 육일 수요일, 어, 여 지리산 근처 산내면에서 어, 정자에서 하룻밤 자고 갑니다. 정자 청소도 깔끔하게 해놓고 쓰레기도 제가 싹 다 치우고, 오늘, 오늘 날씨도 오후에는 비가 올 확률이 육십 퍼센트로 한데 저기 하늘은 저렇게 맑고 이쪽 하늘은 비가 올 듯하고, 어, 뭐 비 좀 오는 거야 맞아가면 되니까. 맞지 달리? 아니면 말고 그런 거야. 어, 어젯밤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. 대구에는 지진도 일어났다 하는데 여기까지는 못 느꼈어요. 오, 이렇게 보면 우리만큼 그 흙탕도 있다. 자, 오늘은 어, 인월리, 예, 인월리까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 한 두 시간 반 정도 예상하고 갈 겁니다. 우선 음, 마을에 가서 지금 열두 시 점심 때려서 점심을 먹고 그래 가야지. 출발할까, 잘래? 하고 싶은 말 없나? 응? 없어. 그냥 갈까? 알겠어. 그냥 갈게. 더워서 버스 정류장에서 쉬고 있는데 때마침 비가 내려주네. 다행이다. 아씨, 이렇게 비가 오면 산을 못 넘지 싶은데, 지리산을. 어쩐냐? 응. 출발할 때 비를 맞아서 그런지 비하고 인연이 크네. 산 너머 구름이 저래 끼어 있으니 비는 오겠고. 와우, 구름, 비구름 봐봐. 오, 소나기 지나가는 비겠죠? 음.